예, 형님들, 승칠입니다. 오늘은 이 쥐새끼를 줄 거예요. 꼬리치기 하려고 한다. 아, 꼬리치지 마. 개자식아. 자, 이거 먹어. 맛있게? 냠냠. 자, 이제 좀 3일차 되니까 얘가 좀 적응을 해서 그런지 제가 보고 있어도 이렇게 먹이를 받아 먹습니다. 이제 드디어. <laughs> 드디어도 아니지. 3일차니까. 다행히 제가 맨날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더라고요. 아, 저 잘생긴 애 누구지? 하면서 친해져 볼까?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, 저놈이. 그러니까 이제 좀 친해진 거겠죠, 지금? 이건 메추리. 귀여워. 짱 귀여운 메추리예요. 자, 메추리 한번 먹어봐. 메추리 한번 먹어봐. 아직 삼키고 있어. 아, 삼켜, 다 삼켜. 사실 쥐 방금 한 마리 주기 전에 두 마리를 또 미리 줬기 때문에. 예. 야, 이거 빨리 먹어. 팔 아프다. 잠깐 그럼 끊고 갈게요. 예, 메추리는 바로 안 먹네요. 저거는 저렇게 놔두면 또 알아서 먹을 테니까 이만 끝!